아 근데 쟤 템 바꿔서 우리가 이기겠다.
애쉬 죽이면 안 돼, 근데.
제가 유일한 억제기야.
어차피
어? 말자 먼저. 말자 먼저. 안 되지 임마.
안 되긴 해. 뭐야. 나 뭐 아무것도 안 했는데 내가 죽였어. 어?
말자가
씨발 새끼, 이거. 야, 야, 민성 애쉬 안 돼? 야, 민성 애쉬 안 돼!
난 널 죽이기 싫어.
아이, 아이, 괜찮아, 괜찮아.
날 때리지 마.
어?
<laughs> 가갑으로 죽어.
좋겠다. 아니, 그거가 막고 있긴 해.
와, 가갑, 가갑에 죽냐, 어떡해.
아니, 애쉬는 아직도 이 킬인 게 말이 안 돼. 어. 노틸이 킬이 더 많아.
야, 우리 킬 다섯 번만 더 하면 백 킬 넘어가.
맛있긴 해. 지금 어차피 우리 네 명 있어가지고 왜 이렇게 안 커진 거 같지? 아니, 너네 옆에 있으니까 내가 이게.
너도 존나 커졌는데?
내가 제일 크지 않을까, 아마, 지금? 야, 경도 일로 와봐.
아, 한번 비교해보자. <laughs> 서장훈이 왔어. 강호동하고 서장훈이 있네, 이거. 원진이 아크 캐릭터 같네.
<laughs> 그러네.
<laughs>
진짜. 딱 생긴 게 그거네.
어, 야, 잠깐만. 어, 이 새끼도 한 크기 하는데?
<laughs> 재밌다.
야 진짜 멍청해 보여.
죽여, 죽여.
<laughs> 재밌다.
<laughs>
아, 춤추는 거 어때, 얘들아?
이 새끼 왜 이렇게 커? 음.
도망가.
네, 어느 정도 지능 장착이 필요해.
일단 자하 형님이 좀 필요해. 어, 아, 이거 저기 뭐 오카이 형님. 야, 야, 어, 야, 버, 에, 어,
나이스. 야 이거는 죽여야 돼 근데.
야, 야, 그만, 그만, 그만.
노틸, 노틸은, 야, 강심이나 놀자.
당신, 당신이야.
<laughs> 가자, 가자.
야, 번갈아서 때려. 이 새끼랑 이 새끼랑.
너도, 너도 강심 플레이.
말자, 말자까지는 죽여도 돼요?
말자 죽여야 돼. 말, 말자 요릭은 죽여도 돼.
야, 잠깐만, 애쉬가,
퍼뎀이라.
오,
애쉬가 때리다가 죽어.
말자 요릭은 죽어야 돼. 퍼뎀이라.
<laughs> 강심, 강심. 와.
어, 박아, 씨.
야, 체력이 구천이야.
노, 노틸 나중에 안 죽는 거 아니야?
이 새끼도 즐기고 있어, 내가 볼 때.
얘들아, botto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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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bottom, bottom, 얘들아, botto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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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ottom.
어, 어!
어,
야, 끝내 이거? 끝내자, 끝내. 어, 끝내, 끝내. 끝내, 끝내, 끝내. 일단
어? 나 태, 야, 집 가겠는데, 이거?
어, 가라 그냥. 안전하게 하자. 어, 나 죽는다. 마나가 없네.
아직도 니네 세상인 거 같네?
어, 감이,
아, 어, 마나만 있었으면 절대 안 죽었겠는데?
야, 바론 다시 한번 해보자.
어, 바로 먹고.
태블방.
어차피 말자 교네 저거
이거 태블방, 어.
야, 순식간에 오백 됐는데, 나?
칠십 분이.
강심.
야, 이거 강심 중첩 안 되지. 두 개 사도.
어, 안 돼, 안 돼.
안 될걸?
애초에 두 개를 못 사.
아, 그래?
템을.
아, 그렇네.
아니, 그냥 비비고 있으면 켜줘. 죽여야 돼, 이거.
어, 한 대 때려야지 되는 것 같아. 야, 그분은 죽여야 되거든? 야, 애쉬, 왜, 애쉬는 죽이면 안 되는데? 야, 야. 어, 야, 잠깐만.
어, 우리가 죽는 거보단 나아.
그분을 살려야 돼. 그분 살렸어.
너 강, 강심 좀. <laughs> 이 새끼 강심 채집하고 있어, 지금. <laughs> 한 명씩 때리는 거 보니까. 즐기고 있는 거 맞아.
체력 만 돌파.
<laughs> 만 오백칠십일.
할 수 없다면 즐겨라.
야, 얘 잘 안 죽겠는데, 이제?
그니까.
야, 이거.
지금,
우리, 우리도 얘한테는 안 죽기 때문에 별 의미가 없어, 이건 서로한테.
어, 너는 체력 쌓아라.
그러니까 이거 진짜 타워야, 타워. 이거 그 롤 이벤트 그런 거 하는 것 같다. 그, 가끔씩 개생 그 캐릭터 나와가지고.
야, 그분 오는데 그분은 죽여라, 그러면.
아니, 너는 깝치지 마. 어? 요릭도 죽여, 요릭도 죽여.
야, 요릭도 피가 장난 아니야, 저거. 요릭, 요릭은 빨리 죽여야 돼. 얘처럼 놀면 안 돼.
내 마누라 죽일게.
놀자.
놀자. 강심이나 쌓자, 우리.
평, 평타만 때려, 평타만.
<laughs> 야야야, 우리 장로. 장로 가자.
어? 야, 얘 죽이고, 어, 얘 죽여, 이제.
죽여, 죽여.
야야, top 막고, top 누구 막고.
내가 막을게, 내가 막. 아니, 나 텔 있잖아.
난 장로 갈게.
나 더 세지고 싶어.
더 세질 수 없어.
강심 순식간에 팔백십오.
진짜 좆됐다. 우리는 바론 가자. 아니, 어, 바론.
어, 니가 애쉬 마킹하고.
애쉬 그냥 죽일게.
야, 백이 킬에 칠십오 분 게임. 응.
아니, 말자가 먹고 있었어.
지 혼자 뭐야? 아, 그래?
태블방 할래. 야, 하지마, 하지마. 때리지 마.
야, 나는 top 막을게.
어.
아, 나 이거 있어, 이거. 어. 야, 민성, 미드 막아, 막아.
얘들아, mid, mid 막아야 돼. 어. 어, 야, 야, 강타, 강타 됐냐? 쟤 강타.
어? 야, 이거, 얘네 이제 끝내려 한다, 얘네가.
뭘 나대.
어, 잠깐만. 야, 그부 죽이면 안 돼. 그부 죽이면 안 돼. 아니, 안 먹었어. 그부 말고 지금 막을 애가 없어.
얘도 죽여.
죽으려나?
안 죽는데, 이거?
그니까. 나 지금,
야, 억제기 못 부시게 막아.
야, 죽겠는데, 나?
야, 야, 이상한 거 만들었다, 우리. <laughs> 우리 존나 이상한 거 만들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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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야, 이거 끝내야 돼, 진짜 이거.
끝내자, 끝내자.
바로 먹어야, 바로 막아야 돼, 바로 막아야 돼.
야, 끝내러 가자.
응.
오케이, 오케이.
얘네 이거 치고 있을 거거든?
바로 먹고 끝내자.
바로. 그래. 죽여야 돼, 죽여야 돼. 신랑 신부 뽀뽀. 야, 아니, 노틸 때문에 더 진행을 못해, 이거.
아.
야, 뭐야, 이거.
야, 이거 막아.
어, 어, 야, 저거 막아줘, 승민. 안 죽겠지?
애매한데, 나?
내가 막는 게 나, 내가,
질 수도 있는데, 나? 한 명 와줘야 되는데. 아니네,
어,
어.
쳐바르네.
요리, 어, 죽여, 죽여.
뭐냐?
어, 돼, 돼.
응.
야, 승민 이거부터.
야, 우리 괴물 만들었어.
나 그냥 간다.
야, 끝내 말어.
아, 더 하고 싶은데.
그래? 그러면은, 한 번 더 죽이고 끝내자.
근데 사실, 노티를 그냥 여기서부터 묶어놓으면 되긴 해. 시식이 계속 걸어가지고.
응. 미드, 미드 모여서 가자.
백십 킬 나왔어.
<laughs>
이거 녹화한 사람이 있냐? 어, 나 미친.
자, 이 새끼.
<laughs>
<laughs>
와, 무슨 싸움이야, 이거. 야, 피치하는 거 뭐야, 이거. 아, 뭐, 조그만한, 예.
형들 노는데 끼면은 죽는다.
내가 스킬 안 쓰고 있었긴 해.
애쉬야.
야, 다가?
야, 다 가면 어떡해.
불렁새.
야, 잠깐, 이건 진짜 끝나는데?
아니, 근데 이, 더 하면은 노틸
멈춰봐.
어.
때문에 우리가 못 이겨, 이제.
밑일뿐만 아니라 이거 요릭도 위험해가지고 지금.
어, 나 끝내고 싶지 않아.
안 돼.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일단, 이거, 일단 얘네가 이걸 맞게 해야 되긴 해. 막 들어가려면.
아니, 아니, 얘를 죽이면 되잖아.
어?
어? 어디 갔어, 얘 한 명.
이거 근데 감 좀 보고.
어, 야, 이거, 이거, 이거. 애쉬 얘들아.
하나, 아, 아,
아, 얘 나 왜
얘 왜
나왔어.
나와?
나왔어?
<laughs> 야, 야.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집어넣어, 집어넣어.
들어가, 들어가.
야, 야, 야.
가, 가, 가!
가자. 아니, 너무 쉬운데, 이거.
오오오!
<laughs>
어, 뭐야? 아, 아!
어? 야, 근데 다섯 명 우물에서 사진 찍었어.
우물가족 사진.
문도가 원래 그 체력템 가면은 풀템에 버텼어, 그게. 옛날부터. 야, 우리 십사만 넣었어, 딜. 사십만씩 넘게 넣었어.
<laughs> 다시는 보지 말자는데? 아, 근데 더 하고 싶었는데 아쉽네.
이가, 야, 근데 쟤가 위험하긴 했어.
개맛있. 야, 우리, 야, 우리 전원 명예로운 소환사. 이거 상대도 다 우리한테 줬나 본데, 명예를?
그렇네.
뜨아.
야, 이런 게임을 해보네.
와.
손흥민 벤치인데?
진짜?
실화냐 이거? 응.
요새 못하긴 했어, 근데. 마오가 장기전은 제일 좋은 듯? 노틸 육십팔만. 피해 감소량.
게임 레전드네.
어, 돈은 똑같 거의 비슷했어.